아침입니다. 금요일 아침입니다. 여호수아 10장 1절에서 14절까지. 그때에 기브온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과 조약을 맺고 노예지만 그렇게 살고 있을 그때에 여호수아가 아이를 빼앗아 진멸하되 여리고와 그 왕이 행한 것 같이 아이와 그 왕이 행한 것과 또 기브온 주민이 이스라엘과 화친하여 그 중에 있담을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이 듣고 크게 두려워했으니 이는 기브온은 왕도와 같이 큰 성이며 아이보다 크고 그 사람도 다 강함이라. 그러니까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이 듣고, 야, 기브온은 큰 성인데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렇게 하나가 됐을까? 그러면 자기도 그러면 되는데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이 헤브론 왕, 야무롯 왕, 라기스 왕, 에글론 왕들과 막 연맹을 해가지고 기브온을 치자는 거예요. 참 이런 것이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아까 가나안 부족을 봤지요. 대항을 하고 기브온은 거기서 이스라엘과 화친을 하고 조약을 맺고, 오늘은 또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이 기브온이 여호수아와 하나가 됐다는 걸 얘기 듣고 그럼 같이 가면 되는데 내 왕들을 끌어모아가지고 대항을 하려고 그래요. 싸우려고 그래요. 5절 아모리 족속의 다섯 왕들 곧 예루살렘 왕과 헤브론 왕과 야르뭇 왕과 라기스 왕과 에그론 왕이 함께 모여 자기들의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올라와 기브온에 대진하고 싸우니라 그랬어요. 그렇게 연합을 하면, 동맹을 하면 이기겠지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지요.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입니다. 군사력이 많고 적음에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손들어주는 사람이 이기는 거잖아요. 오늘 예루살렘 왕이 네 나라의 왕들과 다 동맹을 맺고 기브온도 그렇고 여호수아 그렇고 싸워서 막 쳐부시자는 거예요. 두 번째, 기브온 사람들이 길갈 진영에서 사람을 보내어 여호수아에게 전하되 당신의 종들을 돕기를 더디게 하지 마시고 속히 우리에게 올라와 우리를 구원하소서. 산지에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왕들이 다 모여 우리를 치나이다. 그러니까 그때 기브온 사람들이 다 여호수아에게 SOS를 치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수아 올라왔어요. 그런데 8절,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그들 중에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가 없으리라.
막 하나님 나타나시지요. 기브온을 도우러 왔는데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두려워할 거 없어. 내가 다 그들을 네 손에 붙였어. 여호수아 길갈에서 밤새도록 올라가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게 하심으로 여호수아 그들을 기브온에서 크게 살육하고 베드론에 올라가는 비탈에 추격하여 아세가 막게다까지 이르렀다. 하나님 싸워주시네요. 더 놀라운 사실은 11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도망하여 베드론의 비탈에서 내려갈 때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큰 우박덩이를 아세가 이르기까지 내리심에 그들이 죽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더라. 하나님 멋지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걱정하라 마라. 내가 그들을 붙였다. 그래서 막 추격해서 싸워서 그들을 쳐부수는데 하나님은 또 막 하늘에서 막 큰 우박덩이를 내려서 그들을 죽게 했다. 12절 여호와께서 아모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겨주시던 날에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아뢰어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이르되 태양아 너는 기브온의 위에 머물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할지어다 하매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추기를 백성이 그 대적에게 원수를 갚기까지 하였더라. 그래서 막 지금 막 쳐 부숴야 되는데 태양이 넘어가려고 그러니까 와, 태양아 머물라 달아 머물라 그랬더니 여호수아 외치는 소리를 하나 들으시고 그게 멈췄다는 거예요. 이것이 야살의 책에 기록되었다. 14절 여호와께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습니다. 자, 두 가지 첫째로 어려움 당할 때 우리의 도움은 하나님이세요. 막 애써 하나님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기브온이 여호수아의 도움을 청했더니 다 올라왔잖아요. 그때 하나님이 쳐 부수라 막 내가 너를 붙였다. 그래서 이 동맹한 다섯 나라 왕을 완전히 진멸시키는 이런 멋진 모습이에요. 그렇습니다. 하나님만이 우리 영원한 도움이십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